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숫자가 많다는 느낌을 조금 색다르게 표현하는 그런 방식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 단어가 large 라는 단어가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다라고 생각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리는 단어가 바로 many 라는 단어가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낱개가 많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many 복수명사 이 표현을 가장 먼저 떠올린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낱개가 여럿이 모여서 하나의 그룹을 형성할 때 그 낱개가 많다면은 그룹이 커지게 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그 수도 많다는 의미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럴 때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쓰느냐, 그냥 many로 써도 좋으냐 하는 겁니다. 자, 그 부분을 오늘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한다는 이야기죠. 예를 들어서 많은 학생들이라고 우리가 말한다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표현이 바로 뭐냐면은 many 복수명사, many students. 자, 많은 책이다. 이렇게 되면은 many books. 자, 많은 사람들이다. many people. 많은 자동차, many cars. 이런 표현을 먼저 떠올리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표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많은 수의 학생들인데 a blank number of students 라고 말했죠. 여기서 만약에 many를 쓰게 되면은 곤란해진다. 그런 이야기죠. 왜냐하면은 many numbers 이렇게 말하면은 숫자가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도 숫자, 저기에도 숫자, 저기에도 숫자, 저기에도 숫자. 많은 숫자들이 있다는 그런 느낌이 바로 many numbers라면은 학생들의 수가 이백 명이냐, 삼백 명이냐. 자, 이백이 큰 수냐, 삼백이 큰 수냐. 이렇게 비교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한 가지 포인트는 바로 many는 복수명사와만 쓸 수 있다는 점, 그 점을 기억하신다면은 number, 이 수가 바로 단수로 사용되죠. numbers가 아니고 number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럴 때 바로 large라는 단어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수의 학생들, 결과적으로는 many students와 같은 의미가 된다는 이야기죠. 자, 많은 가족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연히 many families 이렇게 되는 겁니다. 뒤쪽에 families 복수명사가 왔죠. 그렇기 때문에 many families 이렇게 되면은 흥부네 가족, 놀부네 가족, 철수네 가족, 여러 가족, 이 집 가족, 저 집 가족, 많은 가족들이다 그런 느낌이죠. 그런데 식구가 많은 한 가족입니다. 이렇게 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식구가 많은 한 가족 이럴 때는 A large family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은 그런 경우가 없겠지만 칠 남매다, 팔 남매다, 오 남매다 이렇게 봤을 때 한 식구인데 그 수가 많다. A large family 이렇게 쓴다는 거죠. 자, five families라고 말하면은 좀 전에 말한 대로 다섯 집 가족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집 가족과 저 집 가족과 저쪽 집 가족 이런 의미라 되는 거죠. 근데 한 가족인데 식구가 다섯 명이다. 이렇게 되면은 a family of five, a family of 숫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군중이라는 표현인데, 자, 군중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한 덩어리를 형성하는 겁니다. 이럴 때 바로 뭐라고 말합니까? A large crowd 이렇게 되는 거죠. Many crowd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자, 많은 인구라고 말했죠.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인구를 형성합니다. 자, 서울 인구, 부산 인구, 대구 인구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그 인구가 많다는 표현 역시 many로는 불가능한 거죠. 바로 large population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나는 대가족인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 얘기인데 보통 자신의 출신을 이야기할 때 come from 이라는 동사를 많이 씁니다. 이 부분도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I come from a large family 이렇게 말해야지 대가족인 집에서 태어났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많은 수의 학생들이 그 강좌를 수강 신청을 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좀 전에 우리가 살펴본 표현이죠. A large number of students signed up for the subject, the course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또 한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신청을 하다, 수강 신청을 하다라는 표현인데 sign up for 라는 표현, sign up for 교과목명 이렇게 쓴다는 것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많은 수의 a large number of 복수명사입니다. A large number of 복수명사. 자, 그 다음 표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도시의 많은 시민들이 대통령을 기다리며 모여들었다. 자, 아까 좀 전에 살펴봤죠? A large population of the city gathered to wait for the president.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인구가 많다 뭐라고요? Large population입니다. Many population 될 수가 없습니다. 자, many는 반드시 복수명사와만 써야 한다는 점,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어, 낱개가 많다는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게 우리가 many라고 말했죠. 자, 그 외에도 많지만 오늘은 그 내용을 일단 생략하기로 하고, 자, 낱개가 많을 때와 낱개가 모인 한 그룹을 형성하는 덩어리가 클 때, 결과적으로 많을 때, 이럴 때는 large라는 형용사를 쓴다는 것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